연말 코인 시장 너무 조용하다. 이게 더 위험하다. 지금 코인 시장 놀랄 만큼 조용합니다. 연말 연휴 영향으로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거래량은 2025년 최저치 기록 중입니다. 이더리움과 솔라나 및 도지 에이다는 작년 연말 대비 거래량 절반 이하입니다. 공포 매도라기보다는 그냥 관심이 사라진 상태라 보여집니다. 이 분위기는 소셜미디어에서도 그대로 보입니다. 비트코인 언급량 감소 중이며 작은 가격 변동에도 반응이 거의 없습니다. 전문가들은 이걸 두려움이 아니라 시장 피로감이라 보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비트코인은 88,000달러 박스권에서 정체 중이고 90,600달러 돌파 시 107,000달러까지 열린 시장이고 지지선 이탈 시에는 65,000달러까지도 하락할 수도 있다 보여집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힌트를 하나 주자면 금과 은은 사상 최고가 랠리 중이며 과거 2020년에도 금과 은이 상승하였고 그 이후 자금이 비트코인으로 이동하면 대세 상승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우당탕탕 다차트의 결론으로는 지금 시장은 폭풍전의 고요함이라 보고 있으며 이 침묵이 2026년 초 강세의 시작이 될지 추가 조정의 신호가 될지는 곧 방향이 나오리라 보고 있습니다.